네, 안녕하세요. 키다리 중고차의 박선욱입니다. 저는 오늘 또 좋은 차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M 에어로다이나믹 xDrive 모델입니다. xDrive X 퍼포먼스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그리고 16년식입니다. 하지만 15년 11월에 등록됐던 모델이죠. 그러니까 가장 먼저 16년식을 구매하고 싶으셨던 분이 사셨던 차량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M 에어로다이나믹, 그만큼 M이라는 모양이, M이라는 이미지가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 차 좋습니다. 안에 보면 깜짝 놀라십니다. 전차주분께서는 손세차만 하셨고요. 업체에 맡겨서 관리하셨던 차량입니다. 그래서 더 좋은 차량, 저는 저희 구독자님께서 가져가셨으면 좋겠는데요. 항상 도매다 보니까 다른 딜러분들께서 다른 손님들께 더 비싼 가격으로 판매하는 게 보면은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좋은 차량은 꼭 저희 구독자님께 드리고 싶은데 말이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8단 미션에 BMW의 안전장치들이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주행거리가 74,000km로 적당히 짧은 편입니다. 10만 킬로가 되지 않은 상태가 좋은 차량이고요. 지금도 시동을 걸고 있는데 차 조용합니다. 그리고 EGR, 리콜 그런 부분까지도 다 점검을 마쳤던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는 차량이고요. HUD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운전하면서 매우 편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그런 속도나 이런 부분의 기능들을 앞쪽에서 잘 보이니까 눈을 돌릴 필요가 없습니다. 한눈 팔지 마, 이런 이야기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부 상태 매우 좋고요. 사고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래서인지 차가 더 깨끗해 보이네요. 그리고 타이어나 이런 부분도 마제스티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워낙에 상태가 좋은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뭐 이 차의 장점을 말씀드리면 안에 꼬냑 시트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매우 고급스럽습니다. 아시죠? 꼬냑 시트가 주는 그런 고급스러운 그런 부분이 들어가 있고요. 제가 이 차량을 가져오면서도 당연히 가격은 고객님들께서 아시더라고요. 사이트들 다 뒤져보고 다 했는데 저만큼 싼 차가 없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차도 그렇게 드릴 예정입니다. 인터넷에 뭐 중고차 사이트를 둘러보시면은 저는 거기 올렸던 것보다는 당연히 구독자님께 훨씬 저렴하게 드릴 예정입니다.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필요하신 서류가 있다면 요청하십시오. 제가 팩스나 사진으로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차 실내 외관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엔진룸을 보고 계십니다. 당연히 BMW의 twin turbo 시스템이 달려있는 모델이죠. 그리고 xDrive, X 퍼포먼스가 있기 때문에 그런 차량의 안정적인 주행 능력을 보여주는 그런 머신입니다. 정말 멋있네요. 머신이 멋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당연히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엔진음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엔진음 들려드리는 동안에도 다시 한번 봤는데요. 누유라고는 눈을 씻고 찾아봐도 찾아볼 수가 없네요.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BMW가 예전에는 누유나 이런 고질병들이 많이 있었던 차량이었죠. 왜냐하면 고출력을 내기 위해서 엔진 압력이 워낙에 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일이 뿜어져 나오는 부분들이 많았는데 지금 그런 것까지도 없는 아주 좋은 차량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이 BMW 좋은 가격 드려야 되겠죠. 고민 잠시 해보겠습니다. 네, 잠시 고민과 김 실장님과 상담을 좀 했습니다. 금액을 조금 낮추자, 아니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받아야 된다, 이렇게 좋은 차량인데 그런 이야기를 하다가 협의점을 봤습니다. 낮추기로요. 이 차량 2,700만 원대 진입했습니다. 2,700만 원대로 제가 소개를 드릴 예정이고요. 2,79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2,800을 좀 넘게 이렇게 최대한 저렴하게도 해야 되는데 아닙니다. 제가 2,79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2,790만 원에 키다리 중고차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